여러분의 마음은 안녕하세요. 사람이 무서워요. 사람 있는 곳이 싫어요. 대인관계 때문에 일상생활이 어렵다는 젊은이가 찾아왔다. 사람이 두렵고 심지어 대중교통 이용하는 것마저 긴장이 된다고 했다. 나를 전혀 알지 못하는 사람들이고 아무 상관도 없는 사람들인데 지하철을 타러 가면 역 들어갈 때부터 긴장이 되고 숨이 막히고 대인공포가 심각한 수준이었다. 대인공포, 대인기피. 요즘 이런 고통을 호소하는 사람이 많다. 사람을 경계하고 피하고 인간관계에 제동이 걸린다. 좋은 관계로 지내는 사람도 거의 없다. 당연히 사회생활에 지장이 온다. 사람마다 약한 부분이 있다. 누구나 그렇다. 단점이 있고 약점이 있고 못난 점이 있다. 그것은 자신이 잘한다. 그래서 남이 잘 볼 수 없고 알 수 없도록 감추려고 애를 쓴다. 관심이 온통 거기에 쏠려 있다. 자신에 대해서는 자신이 가진 못난 점에 집중하고 상대에 대해서는 그 사람이 가진 잘난 점에 집중하고 마음이 온전할 리 없다. 위축이 되고 괴롭다. 대인관계에 문제가 생긴다. 하지만 진짜 문제는 자기 자신과의 관계다. 자신의 못난 점만 의식하며 살면 자신이 마음에 들 리 없고 내가 나를 싫어하고 부끄러워하면 자기 자신과 잘 지낼 수가 없다. 대인 관련해서 모든 문제는 바로 여기에서 비롯된다. 나와 나의 관계가 어긋나면서 타인과의 관계에도 문제가 생긴다. 그리고 그것은 자신에 대한 부정적 평가와 부정적 믿음에 기인한다. 그러므로 모든 대인 문제의 해결은 자기 자신과의 관계 회복으로부터 시작된다. 사람들 속으로 들어가 사람들과 잘 어울리기 전에 먼저 자기 자신과 잘 어울려야 한다. 단점, 약점, 못난 점에만 집중하면 의식적 심리적으로 문제가 발생한다. 다른 사람이 알게 될까봐 전전긍긍하게 되고 사람이 두려워지고 자신의 장점이나 강점, 좋은 면은 보이지 않게 된다. 그래서 어떤 책에서는 자신의 단점이나 약점을 드러내라고 한다. 하지만 그것은 말처럼 쉬운 일이 아니다. 또 다른 스트레스, 또 다른 부작용을 낳기 십상이다. 산에 가보면 산은 아름다운 것들만의 총합이 아니라 잘난 요소, 못난 요소 다 갖고 있다는 걸 알게 된다. 하지만 산은 자신의 못난 모습을 감추려 애쓰지 않는다. 그냥 내버려 둔다.
네, 우리도 산처럼 자신을 편하게 놓아주면 어떨까요? 중요한 건 내 의식의 포커스를 어디에 맞추느냐입니다. 자신의 장점에 주목하세요. 자신의 좋은 점에 집중하세요. 단점을 감추려고 애쓰기보다 그냥 인정을 하고 시선을 돌려보는 겁니다. 시선이 옮겨가면 생각도 감정도 함께 옮겨갑니다. 나와 내가 사이좋게 지낼 때 대인관계 문제는 저절로 해결됩니다. 나와 내가 좋은 관계가 되는 자기사랑 심리훈련. 첫 번째, 나의 장점을 소개합니다. 자신의 장점 소개문을 작성해 보세요. 무엇이든 좋습니다. 찾아보세요. 찾다 보면 의외로 많아서 기분 좋은 놀람을 경험할 수도 있습니다. 두 번째, 아래 문장을 글로 써보고 소리내서 확언으로 해보세요. 나는 매일 나의 장점 찾기 운동을 한다. 나는 언제나 나의 장점을 본다. 나는 언제나 나의 장점에 집중한다. 매일 자신의 장점 찾기 운동, 자신의 좋은 점 찾기 운동을 하면 많은 긍정적 효과를 거둘 수 있습니다. 자신을 똑바로 보세요. 자신의 장점과 좋은 점에 포커스를 맞추는 겁니다. 자신의 좋은 점을 보면 기분이 달라집니다. 장점에 집중하면 생각이 달라지고 의식이 달라집니다. 오직 좋은 면만 가지고 있는 존재는 없습니다. 오직 장점만 가지고 있는 사람도 없습니다. 그 어떤 사람도 단점이나 약점, 못난 점을 가지고 있죠. 다만 누군가는 자신의 단점을 캐면서 살고 누군가는 자신의 장점을 캐면서 사는 그 차이가 있을 뿐입니다. 여러분은 과연 자신의 장점을 얼마나 찾아낼 수 있을까요? 또 여러분은 얼마나 자신의 장점에 집중할 수 있을까요? 거기에 여러분의 성공과 행복이 달려 있습니다.